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3단원 소수의 덧셈과 뺄셈, 소수의 크기를 비교해보는 공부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혜와 슬기가 한발뛰기를 했습니다. 지혜는 0.42m를 뛰었고 슬기는 0.39m를 뛰었습니다. 누가 더 멀리 뛰었는지 알아봅시다. 자, 먼저 수직선을 이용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지혜가 뛴 거리인 0.42m를 수직선에 찍어보면 어디일까요? 네, 0.42니까 0.4보다는 커서 두 칸을 간 바로 이 지점이겠죠. 슬기가 간 0.39m를 또 표시를 해봅시다. 0.39면 0.3보다는 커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쯤 되겠네요. 0.39와 0.42를 이렇게 수직선에 표시해 보았어요. 자, 누가 더 멀리 뛰었을까요? 네, 0.42m를 뛴 바로 지혜가 되겠죠. 자, 지혜가 0.42m를 뛰었는데, 자, 0.42가 슬기보다 더 크기 때문에 지혜가 더 멀리 뛰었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소수의 크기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자, 0.62와 0.618. 자, 어떤 수가 더 큰지 비교하려면 먼저 어디를 비교하면 될까요? 네, 소수 앞자리 자연수는 둘 다 0, 0이기 때문에 자, 소수 첫째 자리 숫자를 비교해 보면 되겠죠. 자, 여기는 6이에요. 자, 여기도 6. 똑같죠? 자, 그러면 어디를 비교해 봐야 될까요? 네, 소수 둘째 자리를 비교하면 됩니다. 자, 소수 둘째 자리를 비교했더니 여기는 2이고 여기는 1이네요. 자, 누가 더 큰가요? 네, 2가 더 크죠? 그러니까 0.62가 더 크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0.48과 0.5를 비교해 볼게요. 자, 먼저 소수 첫째 자리를 비교해 봤더니 자, 4이고 여기는 5네요. 자, 이거는 누가 더 크죠? 네, 당연히 0.5가 더 크겠죠. 자, 다음 문제는 2.374와 2.376입니다. 자, 여기는 지금 소수점 앞에 자연수가 들어가 있는 소수인데요. 자, 자연수, 자연수 비교해 봤더니 2로 같아요. 자, 그럴 때는 소수 첫째 자리를 비교하라고 그랬죠. 자, 첫째 자리도 3, 3으로 같아요. 자, 이럴 땐 또 어디를 비교해요? 소수 둘째 자리를 비교하라고 했지요. 자, 둘째 자리 보니까 7, 7로 또 같아요. 자, 그러면 소수 셋째 자리 숫자를 비교합니다. 자, 여기는 4이고 여기는 6이네요. 자, 누가 더 크죠?
6이 더 크겠죠. 자, 그래서 어떤 소수가 더 크다? 2.376이 더 큽니다. 자, 소수의 크기 비교 다 할 수 있겠죠?